동해바다를 바라보고 있는 이 사찰은 망해사입니다. 이곳에는 흥미로운 이야기가 전해오는데요. 통일신라 제사십구 대 헌강왕 때 일어난 일입니다. 경주를 떠나 울산 앞바다에 행차했던 헌강왕은 거센 바람과 구름을 만나 길을 잃게 됩니다. 이는 동해 용왕의 뜻이다 라고 생각한 왕은 사찰을 지어 용왕께 바치도록 명합니다. 그러자 순식간에 구름이 걷히고 용왕은 일곱 아들을 거느리고 나와 춤을 춥니다. 그리고 한 아들을 왕에게 보내어 나랏일을 돕도록 하였으니 그가 바로 처용입니다. 태화강변에 위치한 이곳 태화루는 울산의 문화예술인들이 시민들을 만나는 공간입니다. 이곳에서 제가 하는 일이 있습니다. 저는 김구대라고 하고요. 울산에서 문화예술 활동을 하는 사람입니다. 울산은 처용의 발상지다. 처용이 나온 곳이니까. 울산 처용무 전승회라는 이름을 걸고 처용무에 관심 있고 열심히 하는 친구들을 끌어모아 가지고 사, 오 년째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처용탈을 보면은 코도 크고 뭉툭하고 온화하게 웃고는 있지만 뭔가 좀 이제 쉽게 범접할 수 없는 그런 어떤 기운이 있거든요. 귀걸이가 굉장히 크고 동그란 모양인데 약간 힙한 느낌도 좀 있습니다. 지금 요즘 시대의 눈으로 보면은 요즘도 그걸 끼고 다니면 어 힙하다 라는 소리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한눈에 봐도 처용무는 여느 탈춤과는 차이가 납니다. 처용무의 특징은 궁중에서 추는 무용 중에 유일하게 탈을 쓰고 추는 춤이다. 근데 탈을 쓰는데 탈짓을 하지 않는다. 탈은 아주 정제되고 아주 정직하게 손끝만 따라간다든지 내 몸이 가는 대로 간다든지, 발도 마찬가지인데 절대 발바닥을 보여서는 안 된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춤이 굉장히 호방합니다. 호방하고 절도가 있고 호흡이 깊고 아주 느리고 깊은 호흡을 하지 않으면 그 춤이 안 추워지거든요. 뭔가 마음이 깨끗해져요. 편안해지고 정화되는 느낌이라 해야 되나? 맑아집니다. 정신이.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명상도 약간 되는 것 같아요. 추면서. 통일신라 시대 때에는 일 인무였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조선이 유교를 기반으로 한 국가이다 보니까 음양오행설에 의해서 이제 처용무를 오방무로 발전시키지 않았을까. 청홍황흑백 오방색으로 옷을 입죠. 일단 철저하게 좌우 앞뒤 대칭에 맞게 움직이는 것. 다섯 명이 동시에 춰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상대를 많이 이해를 해야 됩니다. 같이 추는 사람들을. 처용설화에 나와 있듯이 처용이 역신을 물리치기 위해서 추었던 춤, 악한 기운을 물리치고 경사로운 일로 나아간다. 벽사진경의 의미가 있는 것이죠. 뭐 승려나 왕도 추었고 궁중에서도 민간에서도 두루두루 추었던 것 같습니다. 통일신라 시대 이후 천년 넘게 이어지고 있는 이 춤의 발상지는 어디일까요? 조선 후기에 작성된 지도를 보면 현재의 울산항 인근에 처용암이라 표기된 작은 섬이 보입니다. 처용로 이정표를 따라가면 작은 포구에 이릅니다. 울산광역시 남구 황성동, 과거에 세종마을이 있던 곳이죠. 포구 한쪽에는 삼국유사에 기록된 처용가 원문이 새겨져 있는데요. 이 바위섬이 바로 처용암입니다. 헌강왕의 정성에 크게 기뻐한 용왕이 일곱 아들을 거느리고 나타나 춤을 추고 음악을 연주한 곳이죠.
이후 용왕의 아들 처용은 서라벌에 가서 국사를 돌보게 됩니다. 왕은 처용에게 관직을 주고 아름다운 여인을 아내로 맞아 머물게 합니다. 그러던 어느 밤 집으로 돌아온 처용은 아내의 방에 두 사람이 누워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아내를 흠모했던 역신이 사람으로 변해 아내와 동침했던 것이죠. 처용은 화를 내지 않습니다. 오히려 조용히 노래하며 춤을 춥니다. 그러자 처용의 인품에 감복한 역신은 무릎을 꿇고 다시는 나타나지 않겠다 라고 맹세합니다. 그렇게 처용은 역신을 물리칩니다.
이 처용은 한마디로도 관용이에요. 관용. 어, 역신이 자기 방에 와가지고 마누라를 뭐 어째 했다면은 일반 범부 같으면은 마당에 있는 지게짝대기 들고 와가지고 뭐 두대 팼을 거 아닙니까? 근데 그냥 마당에서 덩실덩실 춤을 추었어요. 춤을 추니까 이제 역신이 감업을 해가지고 무릎을 꿇고 앞으로는 처용 얼굴 그림만 있는데도 안 나타나겠다, 이런 이제 맹세를 했거든요. 그 이제 처용은 그 한마디로 관용의 신이에요. 조선구대 성종임금 때 쓰여진 이제 악학궤범이라는 책이거든요. 이게 처용 얼굴 그림이거든요. 이 열매는 복숭아예요. 천도복숭아. 어, 역시 벽사, 나쁜 것을 물리치는 그런 의미가 있고, 이 모란꽃이에요. 모란꽃은 부귀를 상징하면서 붉은색은 이제 벽사적인 의미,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리고 이, 여기에 보면은 이 귀걸이가 있잖아요. 어, 악학궤범에도 나와 있어요. 주석고리에 납구슬을 단다. 깨인 사람, 뭐 한마디로 얘기해서 도통한 사람들은 이제 귀걸이를 했다는 그런 얘기가 있어요. 코가 크고 눈이 깊고 턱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가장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이 눈매예요. 크게 뭐 웃는 눈매가 아니고 은근하게 웃는, 그리고 인자함을 담고 관용을 담은 그런 눈매가 이제 중요하죠.
그 역신을 몰아내는 그 당시의 배경은 분명히 서라벌이 맞아요. 그렇지만 삼국유사에도 나와 있듯이 원래 처용은 춤과 노래를 좋아한다. 그리고 동해 용왕 아들 일곱 명이 나올 때 이미 춤을 추고 나타났다. 그러면은 처용무는 사실은 울산이 발상지가 맞다고 보거든요. 저는 울산이 맞고.
오늘은 달리농악 보존의 정기 발표의 날입니다. 달리농악은 울산광역시 남구 달동 지역에서 전승되어 왔던 농악이죠. 처용무는 보기에는 심심해 보이지만 춤꾼에게는 정말 매력이 있습니다. 완벽을 추구하는 완벽한 춤이니까요. 내친 김에 오늘 조금 특별한 것을 선보입니다. 달리농악과 처용무의 콜라보. 어떠신가요? 서로 다르지만 묘하게 어울리죠? 천년 전 이 땅에 온 처용은 역병을 물리치는 수호신이 되어 민초들 속에서 살아남았습니다. 어쩌면 처용은 시대를 훌쩍 앞서 무대에 섰던 춤꾼인지도 모릅니다. 울산에서 시작된 처용설화가 전통문화예술로 계속 전승되기를 저는 희망합니다. 천년 전에도 지금도 울산에 처용이 있습니다.